여러분, 지금까지 행복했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로 유명한 우리 달고나 데리고 왔어요. 자, 신발 주머니 팽팽 돌리며 학교 교문 밖을 나서며 우리들을 기다리고 있던 그 달고나! 집에서도 캠핑장에서도 언제 어디서나 만들어 두실 수 있게 모형 틀, 동국차, 누름판, 밑판, 끌개까지 한 번에 만나보실 수 있는 제품과 만들기 어려운 것 같은데 하시는 분들을 위해 준비한 수제 달고나 4개의 틴테이스 바늘 세트, 화제의 드라마 오징어 게임에서 나왔던 우산, 세모, 별, 동그라미, 모형틀이 들어있는 오징어 게임 세트! 옵션에서 원하시는 품목 선택 가능하시고요. 홈페이지를 보시면 달고나 만드는 방법 상세하게 나와 있으니 걱정하지 마시고 선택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소중한 사람들과 추억의 달고나 게임으로 달달하고 스릴 넘치는 하루 어떠신가요? 달고나 세트였습니다. 지금까지 배우 김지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